안녕하세요. 싱어송마케터입니다. 오늘은 티스토리 블로그와 네이버 블로그 같은 주제로 운영할 때 장단점에 대해서, 같은 주제로 운영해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기록한 키워드를 재사용할 시 문제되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가 같은 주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네이버 블로그에 오늘 만약에 어떤 키워드를 집어넣는데 동시에 티스토리 블로그에 같은 키워드를 집어넣었을 때 문제가 생기느냐? 이거는 일단 no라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이게 문제가 생긴다면은 오늘 같은 키워드로 저 말고도 다른 블로그들도 정말 많이 있는데 이슈가 됐던 어떤 일반 정보성이 됐든 그런 키워드를 계속 사용하는 사람들이 뭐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는 없죠. 대신 노출의 문제는 되지 않지만 다음은 티스토리 블로그를 주로 노출시켜주고 네이버는 네이버 블로그를 주로 노출시켜주잖아요. 근데 이 다음 같은 경우는 네이버 블로그도 많이 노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무슨 말이냐면 음, 다음이 있고 뭐 네이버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재난지원금 신청을 썼는데 보통 이렇게 노출 view tab에 노출이 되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상위 노출을 시켰는데 어, 동일하게 이 관련해서 다음에도 블로그가 뜨는 경우가 꽤 있다는 거죠. 다음 역시도 티스토리 블로그를 주로 노출시켜주고 우선권을 주지만 보시다 보면은 티스토리, 티스토리, 다음, 네이버, 아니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이렇게 되는 경우가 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난지원금 신청을 했을 경우 이런 키워드는 한 단적인 예로 말씀을 드린 거지만 이런 키워드끼리 내 블로그가 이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와 순위 다툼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큰 상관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적었지만 티스토리는 다음 유입이 대부분이므로 큰 영향을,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다. 해결책은 시간차를 두고 부팅을 한다. 어디에? 네이버와 네이버 블로그 만약에 오늘 썼으면은 며칠 뒤에 다음에다 아니지, 며칠 뒤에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을 쓰는 거. 네이버는 오늘, 티스토리는 어, 한 이, 삼 일 뒤 아니면 삼, 사 일 뒤 이렇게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고 다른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글들 자체를 다시 활용하는 부분들, 같은 주제로 블로그를 운영해도 큰 문제가 되진 않는다. 관련해 두 번째로 이거와 또 이어지는 내용인데 제목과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할 경우에 저품질이 되나?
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애매하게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 역시도 티스토리 블로그는 한 이 년 전에 개설하고 애드센스를 세 개 정도 받아놓은 상태에서 어, 거의 운영을 하지 않았어요. 네이버 블로그와 그 회사 생활 네이버 블로그 쪽을 많이 활용했기 때문에 티스토리는 제가 뭐 이렇게만 웃기, 웃기지만 이제 묵혀, 묵혀놨죠. 티스토리 블로그는 묵혀놓은 상태로 놔둔 상태였다가 최근에 이제 한 달 좀 안 됐죠. 이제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를 같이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네이버 블로그는 여러 개 제가 운영하고 있지만 티스토리 블로그는 두 개 정도를 제가 지금 세팅해 놓은 블로그를 다시 이제 글을 쓰고 있어요. 주제가 네이버 블로그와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 년 전에는 티블, 티스토리 블로그와 네이버 블로그 같이 운영할 때 제가 실제 운영을 했었는데 제목과 내용 구성만 살짝 바꿨어요. 뭐 글 자간이라든지 뭐 사진 같은 경우 색상, 뭐 밝기 이런 것만 바꿔서 했는데 저품질에 걸리지 않았어요. 한 그때 한 두 달, 세 달 어느 정도 운영을 했었는데 큰 노출에 문제가 없었고 저품질도 없었습니다. 물론 뭐 그 부정적인 영향도 있었겠죠. 그때는 제가 이렇게 블로그에 대해 깊이 어, 알고 있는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뭐 노출에는 문제가 없었다 정도로만 제가 파악을 했고 세심하게 세밀하게 분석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현재는 이제 로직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죠. 각각 네이버, 다음, 뭐 구글은 말할 것도 없이 그렇게 때문에 로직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필터가 더 잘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위험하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같은 내용과 제목을 그대로 복사하는 거는 유사문서로 인해서 저품질에 빠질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직접 테스트 해봤냐라고 하면 저는 뭐 그렇지는 않았지만 다른 내용들과 제가 하고 있는 부분들을 종합해봤을 때 굳이 그런 리스크를 알, 어, 안고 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좀 더 시간을 들이더라도 방법은 있어요. 방법은 일단 키워드와 내용을 다시 재구성하고 여기에 살을 붙이거나 뺄, 어, 그 글 내용 중에 살을 붙이거나 빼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괜찮았어요. 제가 지금 한 달 좀 안 되게 티스토리를 같이 같은 주제로 그냥 비슷한 내용을 다시 재구성해서 쓰고 있는데 어, 다음 노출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네이버에도 그 문제가 없었습니다. 뭐 유입자도 지금 뭐 엄청 많지는 않지만 다음 같은 경우는 어, 동일 주제로 동일 내용을 구성을 했을 때 하루에 일주일 만에 천 명 넘게 방문자가 일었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유입이 되고 있어요. 지금 한 달 정도 운영했다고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게 진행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한 달 정도로는 데이터가 너무 부족하죠. 어, 단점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봐요. 일단은 보통 크리에이터, 저희가 이제 어떤 새로운 창작물을 원하는 거잖아요. 가장 점수를 많이 주는 것도 다음 네이버 할 거 없이 구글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창작물 아주 새로운 글을 만드는 거 원하는데, 일단 그 유사성이 어느 정도 있다면은 점수 부분에서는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구글 로직을 사실 이해하고 이거를 저는 이제 노출시키려고 하는 게 이제 목표이니까 구글 유입을 만약에 노리고 있다 하면은 아예 새로운 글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저도 이제 계속 공부하고 테스트하면서 시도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이런 부분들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동일 주제로 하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없다. 어, 동일한 내용을 쓰는 것도 큰 문제는 없지만 만약에 쓴다면은 아예 재구성을 해서 저는 다른 글, 사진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글, 사진, 내용 이런 구성까지 바꾸되 키워드는 동일하게 사용해도 상관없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키워드를 넣었을 때는 맨 위에서 말한 것처럼 좀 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쓴 거 오늘 또 쓰기보다는 예전에 했던 방식이긴 하죠. 제가 그대로 했던 거는 삼 일 뒤, 뭐 이, 삼 일 뒤, 뭐 며칠 뒤에 이렇게 해서 다시 글을 올린다, 넣는다. 네이버 블로그 글을 다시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재구성해서 티스토리에 옮겨 놓는다. 뭐 이런 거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수익은 얼마냐? 지금 수익을 거론하기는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수익이라는 것 자체가 장기적으로 보기, 봐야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긴 한데, 수익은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티스토리 블로그가 세 개 중에서 지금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한 개가 다음 노출이 많이 되면서 글 쓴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죠. 글 쓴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음, 하루 방문자 수가 천 명 정도는 넘기, 넘긴 상태고 육 달러 정도 내외로 나왔어요. 이제 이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더 상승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다음에 노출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되진 않았던 것 같고, 이슈글이 아닌 정보성 글로 작성했으나 이슈적인 내용과 맞물렸기 때문에 이런 게 나왔던 거고, 지금은 다시 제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천 명이 넘었던 어떤 그 블로그가 지금 뭐 삼사백 정도만 나오고 있고, 그만큼 뭐 유입자도 적기 때문에 들어오는 수익도 저 줄어들겠죠. 일단 글 쓴 자체가 그 글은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거고, 지금 이제 이 주, 삼 주 정도, 이 주 정도 된 상태니까 감안하고 계속해서 글을 쓸 예정이고, 단기적인 플랜으로 가기보다는 일단 블로그는 좀 장기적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 맞죠. 티스토리 같은 경우도 더, 어, 티스토리는 더 그런 것 같죠. 이슈적인 글을 써서 뭐 조회수 방문자 수를 단기적으로 높인다는 게 아닌 이상은 그렇게 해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또 다음 노출만 생각하면 안 되고 구글하고 네이버 부분을 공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죠. 저도 이제 이 부분에 계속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공부하고 있는데 좋은 내용이 있으면 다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다시 감소된 상태고 유지는 되고 있는 상태예요. 다음은 저품질 기준도 좀 애매하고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초반에는 이렇게 진행을 하되 어쨌든 장기적으로, 장기적 플랜으로 계속해서 티스토리 블로그와 네이버 블로그를 병행해서 운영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다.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를 장기적으로, 장기적 목표를 갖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뭐 다른 쪽의 장점이 있잖아요. 브랜딩화를 하거나 단기적으로 방문자를 높이기 좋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연결할 때 유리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제휴 마케팅이나 다른 부분을 연결하는 부분도 있죠. 물론 그런 거에 반복했을, 그런 것을 반복했을 시에 저품질의 위험성이 커지긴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다른 방법을 적용해서 최소한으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고, 저도 이제 계속해서 그 방법들을 찾고 있고 적용하고 있어요. 티스토리 블로그가 만약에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주는 부분에 유리한 부분이 있다면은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네이버 블로그는 절대 놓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같이 갖고 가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다시 관련해서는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